그, 네.
경상남도면은 우리 쪽인데.
네.
그 가서 막 회도 먹고 해 보셨? 부산, 부산에 부산은 없어서 해운대에서 부산이 무슨 해도 한번 부산이 항구의 도시라서 부산은 다이내믹 부산.
어.
이번 역은 부산, 부산역입니다.
수빈 언니 차례입니다.
어, 저는 이름은 김수빈이고요. 거주지는 경기도 남양주시입니다. 와부읍입니다. <laughs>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왜, 아니, 왜, 왜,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laughs> 갑자기 왜 이렇게 호탕하게.
왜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호탕한?
아니, 저
아, 민망해가지고. 아, <laughs> 아, 저는 일팔 학번이고요. 하지만 휴학해서 삼 학년이에요. 스물세 살입니다. 어, 취미? <laughs> 어, 취미는요. 발레 학원을 다니고요. 홈트를 즐기고요. 춤추는 걸 좋아합니다. 그다음에, 어, 드라마, 네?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전공, 전공.
아, 저는 인문융합 자율학부 영어학 전공, 복수 전공은 신방 전공이에요.
음흠.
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또 뭐가 있죠? 아, 요즘에 펜트하우스를 정주행하고 있습니다.
아, 보고 계시군요. 한번 거기 나오는 대사 하나 약간 강렬한 거 따라 해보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laughs> 아니에요. 어떻게 해요, 그거를.
아, 예, 제,
아니, 연극 배우면 그런 것쯤은 그죠?
아, 그죠. 해줘야죠. 제가 상대역도 해드릴게요.
아니, 그건 그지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빨리. <laughs>
진정 배우를 하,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그런 거를 한번 해보는 것도 아주 좋은 자세라고 할 수 있지요. 아, 전 할 수 있어요.
하지 마.
아, 저 할 수 있다니까요?
하지 마.
아, 저 못 믿으세요?
못 믿어.
어, 그, 그, 아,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가만두지 않. 아, 예, 알겠습니다.
보, 별로.
<laughs> 예, 가만히, 가만히 있겠습니다.
어, 별로. 질문 없으면 수빈 언니가 지목해 주세요.
지목이요?
예.
네.
어, 신입분 분 중에 호선님?
좋아요, 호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laughs> 미디어 콘텐츠학과 삼 반 신입으로 들어온 최호선이고요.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저 공공년생 <laughs> 어, 영화 보는 거 좋아하고 나가서 노는 거 좋아합니다.
오, 인싸.
네.
인싸. 우리 꾼에 인싸가 들어왔어요, 여러분.
아,
전공 뭐 선택하실 생각이세요?
저는 신문방송 하고 싶어요.
아하. 아, 디컨 하려고 꼬시려 했는데.
오.
아,
<laughs>
이 오도록 해.
디컨으로 꼬셔야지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수민 씨. 우리 불멸 디컨.
불면 디컨.
불면 디컨.
잠을 못 자서.
<laughs>
아, 저 물어볼래요. 아, 혹 뒤에 피아노 있는 것 같은데 피아노 치세요?
어, <laughs> 장식이에요.
<laughs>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이런 고급, 고급 인테리어였구나. <laughs>
오.
네. 옛날에 초등학교 때 치던 거 한 두 개 말고 못 쳐요.
아하. 고은 씨 왜 <laughs> 이게 네 하고 가버렸어.
그 대답을 하고 가야지.
아, 아니, 네. 아, 그럼, 아, 예, 두 개라도 치는 거 좋죠. 저는 한 개도 못 쳐요.
아, 공감.
<laughs>
<laughs> 공감, 격려, 반응. <laughs> 그러면 질문 더 없으면 지목해 주시겠어요?
저는 하염님? <laughs>
어, 안녕하세요. 이번에 꾼에 새로 들어온 사회융합 자율학부 이공학번 정하엽입니다. 지금은 기숙사에 올라왔는데 그 집에 강아지들이 있어서 강아지들이랑 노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저 제가 원래 거주지가 경상남도 함안이라서 그
오,
<laughs>
네.
경상남도면은 우리 쪽인데.
네. 경상남도 함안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 하남.
<laughs>
함안, 함안.
함, 함,
아마.
하남 말고 함안.
함, 함, 안, 아이, 그, 뭘.
하남은 경기도 하남이고. <laughs>
아, 아이, 그, 아이, 그, 뭐, 실수로 할 수도 있죠, 뭐. 아이, 뭐, 그, 그럴 수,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이거는 너 경상남도의 자존심을 건드린 거야. 그럼 질문해 봅시다. 똑같은 질문. 전공 뭐 하실 생각이세요? 네.
아직 아무 생각이요.
디컨 하지 않을래?
아, 디컨.
<laughs>
디컨 하지 않을래?
디컨 괜찮아요.
불면 디컨.
디컨 진짜 좋아요. 아,
이리 오도록 해. 내가 잘 해줄게.
우리 함께.
취업은 잘 되지만 잠은 못 자는 디컨.
그렇지.
응. 보람만 차. 신체는 망가져.
저 질문이, 저 경상남도 사시면 혹시 부산 한번 와보신 적 있으신가요?
많이 가요.
많이 가죠.
<laughs>
아, 부산에 오면은 어디 자주 가시나요? <laughs> 제가 부, 제가 부산 살거든요.
야! 야, 뭐?
아,
야, 너 부산, 부산 홍보, 너 부산 관광청에서 나왔냐? <laughs>
아이, 뭐, 이, 뭐, 아, 물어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오! 오! 오? 물어볼 수도 있는 거잖아.
다이나믹 부산.
어, 다이내믹 부산.
어, 아, 아무래도 그냥 해운대, 광안리?
예. 아, 역시, 그죠, 그죠.
음,
거기 많이 가죠.
<laughs>
아, 그 가서 막 회도 먹고 해 보셨죠? 아, 좋죠.
네, 네. <laughs>
아, <laughs> 나 너무 말하는 게 아저씨 같다, 지금.
저 근데요, 함안에 부대 하나 있는 거 아세요?
분들, 네.
<laughs> 티엠아이 대폭발!
아, 그, 군인, 군인이요? 군부대요?
네네네. 아, 저희 오빠가 거기 함안에 부대에 있거든요.
네.
아, 갑자기 친근감이 들어가지고.
<laughs>
어,
네, 가까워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좀 많이 티엠아이기는 한데 저희 외숙모도 함안 출신이셔가지고.
이- 이렇게 다 한, 오, 우리도 어, 가까운 곳에 다 있었어요. 이런 게 어, 얼마나 친근하고 좋아요.
근데 진짜 놀라운 게 진짜 이거 진짜 이것도 티엠아이인데 저랑 허담 씨는 심지어 외가가 똑같아요.
네, 외가 고향이 똑같아요.
차 타고 십오 분 거리예요.
네.
다 이어져 있다니까.
또 이런 게 인연이 아니겠나. 이렇기 때문에 꾼에 들어오게 된 게 아닐까 하는 이런.
그러면 지목해 주실까요?
소혜님? 네, 소혜님.
소예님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신소예라고 하고요. 어, 미컨 십구 학번인데 저도 일 년 휴학해가지고 그 지금 이제 이 학년이에요. 이 학년 일 학기 지금 다니고 있고.
음.
아, 저는 경남 거창 지금 살고 있는데 그 이제 한 사월 한 중순쯤에 서울 올라갈 것 같아요.
아.
네.
아, 저도 전공 디컨 일단 하나 할까 생각 중이에요.
이리 와.
오, 그렇죠. 우리는 죽지 않은 불멸 디컨입니다.
그럼 뭘 물어보면 좋을까? 꿈이 어떻게 되세요? <laughs>
꿈이요? 그냥 갑자기 생각나는 건 요즘 너무 여행을 가고 싶어요.
아, 안타깝.
아.
아,
어, 여행으로 부산은 어떤가요?
아, 자꾸 부산 영업하지.
저 할아버,
<laughs>
어, 어.
저 할아버지 할머니가 부산 사세요.
아, 왜 저래요?
<laughs> 왜 저러네.
사실, 아이, 저, 아이, 그, 예? 오, 어, 네.
아, 근데 소예 씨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부산 사신대요.
아, 그럼 자주 오셨겠군요.
어, 근데 저희 친척분들도 부산 해운대구 사세요. <laughs>
야, 부산 해운대에서 사는 거면 진짜 리치 중에 리치야.
모든 길은 부산으로 통한다.
아, 예? 부산이 항구의 도시예요. 예?
<laughs> 부산 사람이.
부산이 항구의 도시라서 왜 이렇게 모인다고요? 어떻게 인연이 다요?
네, 부산을 가고 싶기는 한데 잠시 계신 곳만 피해 갈 것 같아요.
만덕동만 피해 가시면 돼요, 여러분. 만덕동만. 이제 소예 양이 고은 씨 혹은 주은 씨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
저는 그럼 가나다 순으로 고은.
<laughs>
고은 씨.
저는 류고은이고요. 이천일 년생이에요. 그리고 사회융합부 이공학번입니다. 아, 너무 쑥스럽네요.
<laughs> 친구가 원래 이런 캐릭터가 아니에요.
언제 쑥스러움을 탔다고 지금.
엠, 처음 엠디 갔을 때 짜라빠빠 쳤으면서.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네, 저 저러는 캐릭터 아니고요.
<laughs> 입만 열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 친구는
뭐.
어디 사세요?
저 울산에 삽니다.
부산 바로 붙어 있죠?
네, 맞아요.
어.
응.
울산 광역시예요, 광역시.
그 부산에도 한번 와.
<clears throat> 아, 진짜.
아,
아, 뭐야.
너가 울산에 가. 그럼 고은이가 부산에 올 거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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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만히 있겠습니다. 아, 그.
울산의 자랑거리 두 가지 된다면?
자랑거리요?
네.
바다랑.
현대자동차?
네.
<laughs> 아니, 중요한 사실 있잖아요. 울산에 류고는, 류곤이 산다는 사실이 제일 자랑거리, 제일 자랑거리 아니겠어요?
울산의 딸!
아, 아, 그건 딱히 자랑거리는 못 돼요.
어, 당연한 거구나.
당연한 것이다, 그것은.
근데 질문할 거 없으시면 제가 물어도 될까요?
우리 같이. 어, 야, 역발상!
예, 역, 역으로 물어요?
역발상! 물어본다고? 좋아요. 해보세요.
없다.
아, 요즘 다들 뭐 하고 지내세요?
예. 아씨, 야, 야, 자, 야, 광역 질문을 하네.
어, 여기.
저 보셨죠? 우리 고은이가 이런 캐릭터예요.
네.
아니, 아니, <laughs> 이건 일상적인.
그러면 이제 주은 씨가 자기 그 근황 얘기 및 자기소개 해주, 해주는 걸로 저희 아이스 브레이킹 마칠게요. 두 시간 반 걸려. 한 시간 반 동안 아이스 브레이킹 했어. <laughs>
그러면 어 저는 지금 휴학을 해가지고 백수로 지내고 있고요. 연, 극단 하나 들어가가지고 어 이번 주 금요일부터인가 연습 참여해서 이제 이번 달 말에 공연이 있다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보조로 들어갈 것 같고, 네, 근황은 그렇습니다.
음. 네.
그리고 저는 십구 학번 공공년생, 네, 스물두 살이고 미디어 콘텐츠 융합 자율학부에서 디지털 콘텐츠와 신문방송학과 전공을 하고 있고 노량진이랑 의정부를 왔다 갔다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스물두 살.
지금은 노량진에 있습니다.
질문의 시간. 너 영업 금지.
너 부산 금지,
부산 영업,
아,
부산
영, 부산 영업
아,
금지, 기컨 금지.
금지.
아, 아니, 아니, 전 주은 씨 부산에 안 와, 안 오셔도 상관없어요.
안 갈 거예요.
어, 안 와도, 안 와도 올 사람 많아요.
안 갈 건데?
아무도 안 갈 것 같은데?
어, 오지 마세요. <laughs>